은혜의 말씀. 은혜의 말씀 오늘 이 시간에는 진주시 신안동에 위치한 진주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은 창세기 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절의 말씀을 보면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문은 이후로 하나님께서 다시 여실 때까지 그대로 닫혀 있었음을 창세기 팔 장 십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으며 사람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교훈해 줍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인간은 범죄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여 스스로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의나 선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범죄하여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그 본성이 부패한 까닭에 생각하는 일이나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악할 뿐이며 따라서 구원에 이를 만한 어떠한 의나 선도 행할 수 없는 것이라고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범죄한 인간은 자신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전적으로 무능합니다. 우리 인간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권한입니다. 구원의 문은 오직 하나님만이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물론 구원은 인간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이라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조차도 인간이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Noah가 하나님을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었던 것도 처음부터 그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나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통하여 인간의 구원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자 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과 믿음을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임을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칠 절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권한입니다. 그가 구원의 문을 여시면 누구라도 구원에 들어갈 수 있지만 그가 구원의 문을 닫으시면 아무도 구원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늘날 사람들 가운데 믿는 자가 있는가 하면 불신자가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누구에게는 구원의 문을 여시고 누구에게는 구원의 문을 닫으신 까닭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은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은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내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 라고 말씀하심은 물론 요한계시록 칠 장 십 절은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버림받은 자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본래 범죄하여 죽을 운명에 처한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몇몇을 구원했다고 해서 그것이 불의가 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죽을 자 가운데서 일부에게 은혜를 베풀어 구원하신 사실로 인하여 찬양과 경배를 받으심이 마땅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의 반열에 속하게 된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 스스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시기를 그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말씀, 지금까지 진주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 보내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인도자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진리가 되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인도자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주시고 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주시고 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진리가 되주시고.
예수여 높임 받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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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인도자 되어 주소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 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주소서. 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진리가 되주소서.